오늘 우리 사회 어디를 봐도 갈등과 대리, 분열과 이 적대가 지금 만연해 있습니다. 이런 때 한신대학교는 무엇을 할 것인가? 그 고민 끝에 오늘 이 글로벌 피스 센터를 열게 됐습니다. 세계 평화의 허브, 평화운동의 메카로 한신대학교가 새롭게 21세기 자리매김을 하겠습니다.
예수님의 평화정신, 약자의 평화를 세상에 구현하는 데 큰 역할을 감당하는 센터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개원을 축하드립니다.
우리의 민주화와 통일에 이바지해온 그 자랑스러운 역사를 제2의 창학이라고 하는 그런 모토하에서 재해석하고 재구성해서 한신교정이 자리 잡을 수 있게끔 그렇게 노력해 보겠습니다.
정의를 위한 글로벌 피스 센터를 통해 전개될 희년을 향한 대행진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새로운 출구가 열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오늘 이 시작을 계기로 해서 전 세계와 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써나가는 그런 굉장히 귀중한 글로벌 센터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.
여러분, 한신은 평화 담론과 그 담론을 실천한 우리의 바로 선배들의 그 실천을 가슴에 담고 한반도 평화, 세계 평화를 이룩하는 복음의 전초 기지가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글로벌 피스 센터 화이팅! 글로벌 피스 센터 화이팅!